캐논 미러리스의 중심엔 언제나 R 시리즈가 있었습니다. 알식스가 등장한 건 이천이십 년 칠월, 그로부터 이 년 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엔 알식스 마크 투가 나왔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세 번째 진화형 알식스 마크 쓰리가 공개되었습니다. 삼 년 만에 돌아온 알식스 시리즈, 이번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알식스 마크 쓰리는 새로운 삼천이백삼십만 화소 풀프레임 센서와 DIGIC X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향상된 해상력과 디테일 표현, 그리고 색 재현력과 노이즈 억제에서도 확실한 개선이 이루어졌죠. 알식스 시리즈 최초로 CF Express Type B 슬롯이 추가되면서 고속 연사와 고용량 RAW 영상 촬영까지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이에프 성능은 여전히 캐논의 강점입니다. Dual Pixel CMOS 에이에프아이아이 시스템을 기반으로 사람, 동물, 차량, 비행기까지 인식하는 피사체 추적이 더 빠르고 정확해졌습니다. 특히 마이너스 육 점 오 이브이의 저조도 환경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초점을 잡아내는 점이 인상적이죠. 연사는 전자셔터 기준 최대 초당 사십 연사, 우측 손떨림 보정은 최대 팔 점 오 스톱까지 보정이 가능해 삼각대 없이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약 육백구십구 그램으로 상위 기종인 알파이브보다 가볍고 휴대성까지 확보했죠. 결국 이번 알식스 마크 쓰리는 사진과 기본 성능에서 모두 완성형 밸런스를 보여주는 바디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 파트에서도 알식스 마크 쓰리는 한층 더 강력해졌습니다. 칠 케이 오픈게이트 RAW 촬영을 지원하며 넓은 다이내믹 레인지와 풍부한 디테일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죠. 사 케이 영상은 칠 케이 oversampling으로 처리되어 선예도와 색 재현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Custom Picture, Picture Style 그리고 엘유티 적용을 지원해 후반 색 보정 없이도 현장에서 원하는 톤을 구현할 수 있죠. 완벽함 속에서도 아쉬움은 남아있습니다. 상위 모델인 알파이브 마크 투와 알원에 탑재된 DIGIC 엑셀러레이터가 알식스 마크 쓰리에서는 제외되었죠. 그래서 영상 처리 속도나 발열 제어 면에서는 상위 기종보다 살짝 느긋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안정성과 효율을 더 중시한 중국기다운 균형 잡힌 선택이라고 볼 수 있죠. 결과적으로 알식스 마크 쓰리는 사진과 영상 두 영역 모두를 완벽하게 아우르는 바디입니다. 화질, 속도, 색 표현력 모두 밸런스 있게 다듬어진 이번 세대는 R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현실적인 풀프레임 미러리스라 할 수 있습니다.